낙지를 뜯었는데 와, 낙지 진짜 엄청 굵어요. 낙지도 싹 씻어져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하게 바로 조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완전 문어야.
이게 지금 아무것도 별첨 안 하고 진짜 있는 그대로 만든 거래요. 나는 비벼 먹으려고 이거 김가루도 준비했어. 오늘 남은 김.
오, 그래? 오.
잘 먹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부드럽다. 짭조름한데?
어머, 세상에 이렇게 낙지가 부드럽냐? 진짜?
너무 맛있다.
낙지를 오래 안 볶고 2분에서 3분 정도만 볶았어.
아,
만드는 게 일단 너무 간편하네. 그리고 맛도요, 진짜 불맛 난다. 불향이 좀 있지 않아?
살짝 있어.
그치? 내가 일부러 불향을 내지 않아도 저절로 불향이 나. 이렇게. 응.
나는 비벼 먹어볼래. 근데 낙지볶음집 가면 이렇게 비벼 먹잖아. 나 그런 걸 너무 좋아해.
그치?
이렇게 해서 김을, 오빠 이거지. 이렇게 비볐잖아요. 이거야.
밥이랑 먹어야 돼?
김이랑 꼭 빨리 먹어봐.
아, 맛있다. 내가 볼 땐 양념보다도 낙지가 대박이다.
이게 잘게 썰어서 낙지볶음밥도 할 수 있겠는데?
낙지 볶음밥도 되고, 이거 가지고 무슨 연포탕, 낙지전, 낙지만 녹여가지고 굳이 이것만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만들어 먹어도 충분히 만들어 먹을 것 같아. 퀄리티가 괜찮은데?
자기가 요리를 잘해서지.
그리고 야채를 넣으니까 괜찮지 않아?
야채 꼭 넣어야 돼요. 야채가 있어야 이제 풍미가 더 해지는 것 같아. 씹는 재미가 있잖아, 야채. 그런 게 좋더라고.
난 밥 먹으면서 계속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
내가 볼 땐 이건 양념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낙지야, 낙지.
응.
낙지가 한 건 했네, 이거는.
응.
예전에 한번 집에서 오징어 손질하다가 너무 힘든 거야. <laughs> 그걸 영상으로 찍긴 했었잖아.
그러니까
아, 너무 힘들어.
그때 이후로 손질 안 될 오징어를 안 사요.
그냥 돈 좀 더 주고
너무 힘들다고.
사는 게 낫지.
응.
굳이 통오징어를 살 필요가 없어.
걔네 눈이 계속 터져가지고 괴로워하는. 그게 제일 괴로웠지.
맞아. 걔네 눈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몰라서. 아무튼 자기는 그거 하다가 기절했을지도 몰라. 와, 이거 낙지가 얼마나 굵으면은 다 잘라야 돼. 아니, 근데 이 정도는 씹는 맛으로 먹을 수 있겠던데?
나는 잘라서 먹을게.
응, 그래? 나도 좀 놀랬어. 나도 만들어 놓고. 내가 굳이 양념을 안 만들어도 되니까 괜찮다.
맞아. 요즘 냉동식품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요리 실력이 없어지겠어.
그러니까. 굳이 내가 엄청나게 요리를 잘 하려고 막 만들고 배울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맛있게 나오니까.
그렇게 간단하고 또 요즘엔 또 이렇게 이걸 뭐라고 하죠?
음.
그 냉동식품이라고 하기엔 옛날 냉동식품이랑 달라.
음.
진짜 내가 조리할 수 있게 바로 조리할 수 있게 이렇게 포장이 되잖아.
음. 음.
난 그래가지고 바로바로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
맞아.
그것도 엄청 품질이 낮지 않게.
음. 사 먹을 만하다.
응,
난 솔직히 이렇게 낙지라든지 그런 거를 인터넷이든 홈쇼핑이든 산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
응,
뭐하러 사, 에이.
그쵸.
양도 많고. 그지?
응,
생각해보니까 요거는 진짜 작게 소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혼자 사는 사람은 그냥 하나 팩 하나랑 그리고 소스 하나 해가지고 볶아 먹어도 그냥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그지?
이제 혼자 살면 특히 더더욱 이런 식품이 훨씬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왜냐면 혼자 살면 먹는 것보다 남기는 게 더 많대.
응.
그래? 이제 혼자 많이 살아보신 분.
그렇죠. 남기는 게 많죠. 버리는 것도 많고요.
응,
애초부터 그래서 재료를 많이 못 사.
응. 많이 사면 손해고.
그치?
근데 적게 사면 비싸잖아.
그치. 적게 팔지도 않아요, 또. 그런 건 시장 가서 흥정해야 돼.
응, 응.
아줌마, 이거 500원어치만 주시면 안 돼?
그거 어려워.
<laughs> 근데 잘 구슬리면 되긴 해, 가끔씩. 근데 이건 진짜 소분이 잘 돼 있어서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애들이 있는 가정보다 우리처럼 두 명 식구?
음. 음.
한 명 식구 이럴 때 좋겠다.
그지?
막 빨리 해야 될 때 제일 좋은 것 같아.
음.
이런 냉동식품은 빨리 해야 될 때 진가를 발휘해.
음. 맞아.
내가 손질할 시간을 줄여주잖아.
그지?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배고파 죽을 때 밥을 먹잖아요.
항상 그럴 때 보면 냉동식품을 찾게 되는데 그럴 때 찾으려면 기왕이면 건강에 괜찮은 게 좋잖아.
그죠.
요즘엔 완전히 정크푸드가 아니고 완전 그런 인스턴트가 아니고 이런 제품도 냉동식품으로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인스턴트가 아니라 진짜 그냥 음식이잖아.
응.
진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음. 야채 먼저 익힌 거예요?
아니요. 낙지부터 먼저 넣고 양념 넣고 볶다가 그때 이제 야채를 넣었죠.
음.
야채를 먼저 넣으면 야채가 금방 숨이 죽거든.
음. 아니, 3분이라서, 그러니까 3분이라고 해서 그냥 같이 넣으면 될까 싶어서.
거의 동시에 넣었어.
음.
1분 차이? 너무 좋다. 완전 순삭으로 싹 비워버리겠는데?
자기가 모자라는데? 어떡하지?
뭐야? 그냥 다 먹어 이거.
근데 저희 쟁여둬야 될 목록 중에 하나 추가됐어.
집에 먹을 게 너무 많아.
이런 메인 요리 같은 거 하나씩 있으면 반찬을 많이 안 내도 돼서 좋아.
준비 잘 먹는다.
다 먹었어. 내가 더 잘 먹어.
준비가 더 잘 먹는데? 요즘 왜 이렇게 잘 먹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완전 순삭 이거 봐. 완전 순삭.
이야, 대박이야. 잘 먹었어, 자기야.